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앞으로 식품위생학을 같이 공부해 나갈 김지연입니다. 자, 이제 우리 식품위생, 아, 뭐, 여러분들 위생사 책은 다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 위생사 과목 같은 경우에는 한 과목이 아니라 총 여러분들 다섯 과목을 공부해야 되고요. 그 중에 하나가 식품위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이게 한번 그 시험 문제가 한번 쭉 정리가 됐죠. 그래서 그 문항수가 좀 줄어들었잖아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백팔십 문항 시험을 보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뭐 과목은 이제 한 다섯 과목인데 백팔십, 백팔십 문항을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을 맞아야 합격을 할 수 있거든요. 백팔 문제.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우리 그 중에서 식품위생학은 마흔 문제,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오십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조금 줄어들어서 사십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확인 좀 해보실까요? 여러분들 뭐 과목은 어떤 과목들이 출제, 그 시험 문, 저기, <laughs> 어, 저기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지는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 교시 때는 환경위생학, 그 다음에 이제 뭐 위생곤충학, 위생법규에서 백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죠. 세 과목 합쳐서. 그리고 세 과목 합쳐서 백다섯 문제인데 실제 시험 보는 시간은 구십 분밖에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보다 훨씬 그 시험 보는 시간이 어떠냐면 좀 짧죠. 우리가 분명히 문제도 풀고 답안 작성도 하고 확인도 해야 되는데 어, 더 적어요. 그러니까 그건 무슨, 그게 어떤 의미냐면요. 문제가 되게 길게 나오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짧은 문항 위주로 해서 좀 많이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옳은 거 옳지 않는 거 찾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옳은 거 옳지 않는 찾, 이렇게 찾는 거 그런 문제 같은 경우도 되게 긴 문장이 아니라 짧은 짧은 문장의 형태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통은 다 시간 내에 문제도 다 풀고요. 답안 작성도 충분히 시간 내에 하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어, 유형의 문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시 때 공중보건하고 식품위생을 보죠. 그 공중보건하고 식품위생 합쳐서 칠십다섯 문제인데 그 중에 마흔 문제가 식품위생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알고 있, 계시다시피, 계시, 뭐 다 알고 계실 건데, 그 모든 과목이 다 과락인 건 아시죠? 그래서 각 과목 다 사십 퍼센트 이상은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식품위생이 사십 문항이다 이 소리는요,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열여섯 문항 이상을 맞으면 되는데요. 근데 이 식품위생 때문에, 과락 때문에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간혹 이제 본인 이렇게 간혹 이제 위생곤충학을 어려워하신다든지, 그러니까 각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각각 이렇게 좀 어려워하는 과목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데에서 사십 퍼센트가 안 돼서 떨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가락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 사십 퍼센트 이상을 못 맞아서 떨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육십 퍼센트가 안 돼서 떨어지거나 아니면 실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작년 같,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필기는 일 교시, 이 교시 해가지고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삼 교, 그 삼 교시 때 실기를 보죠. 그래서 필기, 실기를 같이 한날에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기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안 맞은 사람 건 아예 매기지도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그 사람은 탈락이니까. 근데 필기가 이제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이제 실기 점수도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거죠. 실기는 사십 문항인데요. 어, 환경위생, 그리고 위생곤충학, 식품위생 세 가지 과목으로 사십 문항을 봐요. 그래서 그 사십 문항을 해가지고 육십 퍼센트 이상을 맞아야지 합격인데, 어, 간혹 이제 이 실기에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그림 나오고 그래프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좀 많거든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필기, 실기, 어, 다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식품위생학은 필기에도 있고 어때요? 실기에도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좀 실기가 어려웠다 그랬어요. 그래서 실기 때문에 좀 떨어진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합격률이 정말 낮았어요. 삼십삼 퍼센트밖에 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어, 이제 좀 많이 올라왔을 때, 이제 제일 이렇게 합격률이 높았을 때가 오십구 점 칠 퍼센트, 그 역대예요. 이천십육 년인가 그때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깝게 합격률이 그렇게 높게 나타난 적이 없었는데, 그때 위생사 시험이 되게 쉬웠어요. 되게 쉽다고 막 이제 다 시험 보고 나와서 다 그런 식으로 말하게 되면은 합격률이 좀 높은 편이고, 이제 작년에 나와서 아, 실기 너무 어려웠어 이렇게 했던 작년 시험은 삼십삼 퍼센트밖에 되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게 예전에도 한번 이천십삼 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그땐 필기가 되게 어렵다 그랬었어요. 필기가 여태까지 나왔던 형태가 아니라 좀 다른 유형의, 그러니까 우리 맨날 나오는 문제집의 그런 흔한 문제 유형들이 아니라 좀 독특한 문제들이 되게 많이 출제가 됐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옛날, 예를 들면 이거예요. 우리 보통 이제 하다 공부하다 보면 이런 거 나오거든요. 통조림에서 용출되기 쉬운 유해금속은, 그러면 이제 보통 우리 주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땐 시험